단원별로는 출제수가 어떻고 단원별로 난이도가 어떻게 분포되어 있는지 한번 살펴볼게요. 단원별로는 다항식이 두 문제, 항등식 한 문제, 나머지 정리가 다섯 문제, 인수분해 한 문제, 복소수 두 문제, 이차 방정식 이차 함수가 네 문제, 다섯 문제에서 총 문항수가 이십 문항이고요. 객관식이 열일곱, 논술형 문제가 세 문제, 마지막 문제는 세 문제 더 추가되어 있습니다. 난이도별로는 상문제는 아예 없고요. 중문제가 네 문제, 그 다음에 하문제가 열여섯 문제인데 요 열여섯 문제는 어, 센으로 치면 한 비제로 혹은 A스텝 문제의 쉬운 문제들로 되어 있습니다. 중문제 또한 이 네 문제가 음, 그닥 시간을 많이 할애하거나 변형되어 있는 문제가 아니라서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어, 그 중에 나머지 정리 한 문제하고 이차함수 한 문제 정도가 어, 그나마 조금 이 명문고 시험지 전체 문제 중에 그나마 조금 난이도가 있는 문제라서 조금 이따가 한번 풀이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나머지 문제들과 음, 이번 올해 이제 명문고 기출문제가 예상되는 걸로 어, 출제될 것 같은 문제하고 음, 교과서 분석 및 어, 나머지 내용들은 학원에서 공개 강의로 진행될 예정이라 그때 한번 다시 언급하도록 하겠고, 어, 마무리로 그 두 문제 정도를 지금 풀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명문고 기출문제 중에 십육 번. 어, 작년 기출 시험 범위가 이차 함수까지다 보니까 이차 함수 문제가 나오긴 했는데 그렇게 어렵진 않고, 이차 함수하고 일차 함수의 그냥 관계인데, 이차 함수가 아래로 볼록이고 일차 함수가 이차 함수랑 교점이 두 개가 이렇게 생기는 모양이야. 근데 이차 함수는 x축하고 교점이 두 개인데 그 중에 하나가 A, 여기가 B. 이차 함수하고 일차 함수가 만나는 교점 중에 하나가 A고 나머지 하나는 C인데, 요 이차 함수는 y는 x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더하기 a고 일차 함수는 y는 x 더하기 b일 때, 자, 여기 지금 이차 함수의 a, 이차 함수, 일차 함수의 b는 아직 정해지지 않았어. 그러니까 지금 삼각형 에이비씨의 넓이를 구하는 건데, 삼각형 에이비씨의 넓이.
넓이를 구하려고 봤더니 지금 우선 A랑 B를 뭔가 정해줘야 되겠네, 그지? 근데 A랑 B를 정하려고 봤더니 힌트가 대문자 A, B, 즉 이 두 점 사이의 거리가 오라고 나왔어, 힌트가. 그걸 이용해줘야 되겠네. 근데 어쨌든 A랑 B는 이차 함수가 X축하고 만나는 두 점이기 때문에 근이잖아. 그래서 B, 이 B라는 점을 알파로 한번 놔볼게. 알파. 그러면 A는 알파에서 왼쪽으로 다섯 칸을 갔으니까 A는 알파 마이너스 오겠네. 그치? 그러면 이 두 점에 두 점이 갖는 의미가 두 근이잖아. 그래서 두 근의 합이 근과 계수의 관계에 의하면 어? 삼이네. 알파랑 알파 마이너스 오를 더하면 삼이 나와야 돼. 그러니까 알파는 사인 거야 지금. 아, 알파가 사니까 이 B라는 점이 지금 아, 사, 영이구나. A라는 점은 마이너스 일, 영이구나 라는 걸 알아는 거지. 근데 어 마이너스 일, 영을 지금 일 차 함수가 지나고 있기 때문에 마이너스 일, 영을 일 차 함수의 x에다 마이너스 일, y에다 영을 집어넣었을 때는 b가 또 나와. 그래서 b는 일인 걸 알 수가 있네. 맞죠? 어. 그리고 마찬가지 두 근이 사하고 마이너스 일이니까 두 근의 곱은 또 근과 계수 관계에 의하면 어 여기 그냥 a네. 그래서 a는 마이너스 사임을 알 수가 있네. 그러니까 A를, A랑 B를 구해놨어. 구해놨으니까 이 두 일 차 함수하고 이 차 함수의 교점이 어차피 C라서 아, 두 식을 연립을 할 거야. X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마이너스 사와 x 플러스 일이 갖다 놓으면 x가 넘어가니까 x제곱에 마이너스 사 엑스에 마이너스 오인가요? 이렇게. 그러니까 아, x는 오 또는 마이너스 일이 나와. 그 말은 이 C라는 점이 오, 일 차 함수에 오 집어넣었더니 육이 나와. 아, C라는 점은 오, 육이고 즉 삼각형 에이비씨의 밑변의 길이는 이미 오고 밑변의 길이는 오고 높이가 아, 이게 높이인데 C라는 점의 Y좌표인 육임을 알 수가 있잖아. 그래서 육 높이가 계산하면 십오가 나오네. 십오가. 뭐 이렇게 어렵진 않죠?
자, 명문고 십칠 번. 아, 십칠 번에는 x의 이십삼 제곱 마이너스 일을 x 마이너스 일의 제곱으로 나눴더니 몫은 q고 나머지가 알엑스인데 나머지 식에다가 삼을 집어넣은 값이 뭐냐라고 물어본 거야. 자, 근데 봤더니 이게 지금 나눗셈의 검산식이야. 그때 우리가 얘를 나눠지는 식, 나누는 식, 나머지라고 그래. 근데 나누는 식, 이 나눗셈에 대한 검산식은 대표적으로 항등식이라서 좌변하고 우변이 지금 항상 같아야 돼. 그리고 나누는 식이 이 차식이라면 나머지는 나누는 식보다 차수가 아래여야 되니까 이 차면 얘를 기본적으로 일 차로 놓고 풀자. 에이엑스 더하기 비로. 나머지는. 그리고 봤더니 이게 아까 항등식이라고 했으니까 여기서 a와 b는 이 항등식에서 미정계수 같은 의미야. 근데 미정계수를 찾는 방법이 계수를 양쪽에 비교하거나 수치를 대입해서 찾아야 되는데 계수를 비교하기는 지금 차수가 너무 높고 q도 뭔지 모르고 복잡하죠. 그래서 수치를 대입하려고 봤더니 수치를 대입할 수 있는 숫자가 딱 보여. 일. 그래서 x에 일을 한번 대입해 보면 좌변은 영이 되고 우변은 또 이 부분이 어떻게 돼? 그냥 없어지죠? 그리고 나머지 일에 집어넣었을 때 나머지에 있는 게 a랑 b밖에 안 남으니까 a랑 b를 더하면 영이 된다 라는 관계의 식을 얻게 돼. 그러므로 아, a는 마이너스 b와 같은 건데 a를 마이너스 짤 붙이고 b가 마이너스 a와 같다라고 놓으면 여기 있는 이 b를 마이너스 a로 바꿀 수가 있어. 그러면 어떻게 돼? a로 묶이고 x 마이너스 일 이렇게 돼. 나머지가, 즉 미정계수가 두 개 있던 놈을 하나를 지우고 나머지 a에 관한 나머지 식을 만든 거야 지금. 그러니까 b는 지금 없앤 거지 내가. 이렇게 해서 어 근데 어쨌든 미정계수 a를 찾으려고 봤더니 또 엑스 마이너스 일 여기도 엑스 마이너스 일이라서 지금 우변에 있는 식을 좀 더 간단히 바꿀 수도 있어. 엑스 마이너스 일로 또 묶어주면 엑스 마이너스 일 q 더하기 여기 a를 묶일게. 이렇게 되네.
그치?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지금 좌변에 있는 x의 이십삼 제곱 마이너스 일인데 요걸 x의 n제곱 마이너스 일이라는 식으로 본다면 얘가 일을 집어넣으면 영이 나오니까 x 마이너스 일을 얘는 인수로 갖고 있어. 그리고 나머지는 조립제법을 해보면 x의 이십, 아니 이십일인다. n 마이너스 일 제곱, x의 n 마이너스 이 제곱 이렇게 해서 일까지가 x 마이너스 일로 조립제법을 해보면 몫이 이렇게 됨을 알 수가 있어. 음. 참고로 알아둬야 되는 공식이야. 그러므로 이 좌변을, 이 좌변을 이와 같은 규칙대로 놓는다면 x 마이너스 일에 x의 이십이 차, x의 이십일 차에서 어디까지? 일까지 더해진 이렇게 좌변을 인수분해 시킬 수 있어. 그러면 우변에 x 마이너스 일, 좌변에 x 마이너스 일을 약분시키니까 좌변에 있는 x 이십이 차부터 x 이십일 차 일까지 우변은 x 마이너스 일 곱하기 q 더하기 a인 또 다른 검산식이 나와. 그래서 x 마이너스 일을 약분시킨 결과에 또 x 마이너스 일이 나왔으니까 x에다 일을 또 집어넣어 볼 수가 있지. 일을 집어넣으면 여기 좌변에 일 집어넣으면 어떻게 되나? 이십삼이 되죠. 이십삼은 우변에 일을 집어넣으면 또 마찬가지 요렇게가 없어지니까 a가 이십삼임을 알 수가 있어. 그래서 아까 우리가 만들어놨던 이 나눗셈 검산식 나머지에 이 a를 이십삼으로 바꿔주면 이십삼 엑스, b는 아까 a랑 b가 이런 관계였으니까 마이너스 이십삼, 여기다 삼을 집어넣어주니까 이십삼 곱하기 삼에서 이십삼을 빼니까 답은 사십육이 되는 걸 알 수가 있지. 음. 뭐 이렇게 풀면 되겠죠?